여러분 안녕하세요. 방콕에서 일상을 잘 보내고 있고요. 태국에 있으면서 정말 휴식을 많이 취하기도 했는데 여행 중에 이동하면서 돌아다니다 보니까 어깨랑 등 근육이 많이 뭉쳐 있더라고요. 그리고 태국 하면은 마사지가 정말 유명하잖아요. 오늘은 마사지를 받아볼까 합니다. 지금 1시가 조금 넘은 시간이거든요. 그래서 점심을 해결하려고 하는데 여기서 얼마 떨어지지 않는 곳에 돼지고기 국수 맛집이 있거든요. 여기 근처에 있으면서 몇 번 가봤는데 정말 맛있더라고요. 어? 여긴데? 제가 식당에는 잘 찾아왔는데 아마 송크란 주간 때문에 지금 임시 휴업을 하는 것 같아요. 아, 당황스럽네. 보통 이 시간대 되면은 여기 그랩 기사들이 쭉 줄 서서 기다리면서 배달 주문 픽업해 가거든요. 아, 저분도 모르고 오셨네. 지금 여기 주변을 보니까 영업하는 곳이 거의 안 보이네. 지금 왔던 길로 다시 돌아가는 길인데 마사지샵이 아속역이라는 곳에 있거든요. 아속역 쪽에 터미널 21이라고 대형 몰이 있어요. 그쪽 위쪽으로 가면은 푸드코트가 있어서 지금 생각나는 게 거기밖에 없거든요. 아속역까지 갈 수 있는 게 여러 개가 있어서 또 버스가 금방 올 것 같아요. 와, 이거 교통체증 심한 거 봐봐. 아, 버스 왔다. 아이씨, 그냥 지나가네? 아, 버스 또 왔다. 네, 크랍. 버스가 나무 바닥으로 되어 있네. 에어컨 대신에 천장에 선풍기가 달려있는 시스템. AC가 있는 버스도 있으니까 잘 보고 타셔야 할 것 같습니다. 어? 여기가 코리안타운이었구나. 저기 터미널 21 보이시나요? 저쪽으로 건너가면 되거든요. 역시 쇼핑몰이라 사람들이 많네요. 저는 지금 터키 이스탄불에 도착했습니다. 좀 터키 분위기가 나나요? 이쪽으로 쭉 걷다 보시면은 먹을거리가 굉장히 많거든요. 이쪽에 줄 서서 먼저 카드에 현금을 충전을 해야 되거든요. 200 바트.
네, ขอบคุณครับ. 와, 사람들 미어 터진 거 봐. 저는 한 200바트 정도 충전을 했는데 한 그 정도면은 여기서 먹고 싶은 거 대부분 먹을 수 있더라고요. 뭐가 있는지부터 한번 둘러볼까? 팟타이는 어딜 가나 하나씩은 다 있네. 근래에 하루에 한 번씩은 팟타이를 먹어서 좀 지겨워지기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패스. 여기 가장자리에도 다양한 레스토랑들이 많이 보이네요. 아까 돼지고기 국수 못 먹은 게 아쉬움이 많이 남아가지고 메뉴가 너무 많다 보니까 정하기가 어렵네. 이쪽에서 한번 먹어봐야 되겠다. 저는 이거 5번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간이랑 허파랑 계란이랑 뭔가 이것저것 많이 들어간다. 냄새는 좋아 보이네. 여기 코너를 돌자마자 구운 바나나도 보여서 이것도 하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Yeah, small size one, please. 자, ขอบคุณครับ. 들고 갈 수 있겠지? 여기가 원래 사람들이 굉장히 많긴 하는데요. 송크란 첫째 날이라 그런지 사람들이 더욱더 많은 것 같습니다. 주변을 보면은 가족 단위로 많이 놀러 온 것 같아요. 첫날에 먹었던 꽈이짭이랑 거의 별다를 게 없는 똑같은 맛. 과연 이 구운 바나나 맛은 어떨지. 구웠으니까 겉바속촉 느낌이 날 것 같기는 한데 예상과 다르게 겉이 바삭하진 않고요. 따뜻하면서 살짝 딱딱한 식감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맛이 없지는 않은데 굳이 다음에는 바나나를 이렇게 구워서 먹을 필요가 있나 싶네요. 밥도 다 먹었으니까 커피 한 잔 정도는 해줘야지. 여기 커피 파는 거 왔는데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마셔야 되겠다. One ice americano, please. 네, ขอบคุณครับ. 제가 오늘 점심하고 커피 먹은 것까지 해서 90바트 정도 지출했는데 다양한 음식들을 워낙 저렴하게 먹을 수 있어서 10,000원 살기 그 이상으로도 충분히 가능할 것 같습니다. 네, ขอบคุณครับ. 저쪽 어딘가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여기서 한 5분 정도 걸리니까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 오니까 높은 건물들이 되게 많이 보이네.
와, 아이고 덥다 더워. 날씨는 좋긴 한데 더운 건 어쩔 수 없나 봐. 워낙 많은 분들이 방문을 하셔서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다다다, 헬스랜드라는 마사지샵에 도착했고요. 와, 보시면은 건물의 내관이고요. 여기 각종 다양한 종류의 마사지를 볼 수가 있고요. 타이 마사지 여기 바로 보이네요. 가격은 2시간에 600바트고요. 저는 오늘 이거를 받겠습니다.
Your name, please.
JAY. 예, 고군카. 1시간 정도 waiting을 해야 되는데 지금 대기하면서 여기 내부를 둘러보고 있는데요. 여기 시설이 굉장히 고급스럽고요. 정말 유명한 체인점답게 규모도 상당히 크고요. 전문적인 느낌을 받아서 내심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아, 오케이. <laughs> 오, 헬스랜드 personal care. 아, sit down?
Change shoe Change shoe.
오케이. 방금 슬리퍼를 갈아 신었고요.
โอเค inside ค่ะ โอเค
아, 여기 보시면은 담요랑 옷도 이렇게 제공되어 있고요. 바지 이거 왜 이렇게 넓은 거야?
Yeah, I lock ให้ Lock, lock.
넓다? Very big.
No big, medium.
A medium size?
Yeah.
I mean small size.
เอ อ
Stronger, okay.
You strong.
Strong, okay.
You like?
Yeah, I like.
Okay, no problem.
<laughs> Oh.
เนี่ยเห็นไหมเอา medium นะ โอเค You walk too much.
Yes, medium. Change. Yeah. I work too much.
โอ้ย don't cry นะ I sorry นะ อ๋อ so tight เนี่ย เห็นไหม so tight.
Ah, okay. <laughs> Oh, yeah. Yeah.
You from Japanese นะ เกาหลี โอ้ ย Korea ตักตักเคยู
Kaoli. Kaoli, Korea. <laughs> 근육이 많이 뭉쳐가지고.
เออ Yeah ตักตักแค อายุ
예. 아, 괜찮아요.
โอเคนะคำนะโย ทันทีโด จุ กุมจุกุม
네. Speak Korean very well. 다리가 엄청 많이 뭉쳐서 아, 신음소리가 절로 나오네.
โอเค ค่ะ
아!
Yes.
Same. ซาซา You relax, okay?
왜?
Relax. 오케이, 감사합니다.
오케이. 감사합니다. ขอบคุณครับ.
ขอบคุณค่ะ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아파. You work, work too much นะใครตัดตัก แค่
<laughs> Yes. 2시간 지나간지 모를 정도로 정말 빠르게 지나갔는데요. 마사지 끝나고 나니까 이렇게 따뜻한 차도 제공해 주셨네요. 아, 너무 좋아. 오늘은 방콕에서 유명하다는 곳에서 마사지 체험을 한번 해봤는데요. 몸 전체적으로 이렇게 많이 뭉쳐져 있었는데 특히 허벅지 근육이 뭔가 말랑말랑해진 느낌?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고요. 오늘도 긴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